묵상하심으로 12월 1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2장 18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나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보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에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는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2022년이 엊그제 시작된 것 같은데 벌써 12월 1일입니다. 12월은 지나간 날을 돌아보며 다가오는 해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가집니다. 솔로몬이 자신의 삶을 조명하면서 우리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을 다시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마주하는 삶이 늘 평안으로 다가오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진전이 없어 회의감이 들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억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그러한 순간들로 인해서 삶이 허무로 끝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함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서 솔로몬은 자신이 수고하여 이루어 놓은 것들을 뒤에 올 사람에게 물려줄 일을 생각하며 자신의 수고를 미워했다고 합니다. 그가 지혜와 지식을 다하며 애쓰고 수고하여 이루어 놓은 것들을 수고하지 않은 자에게 넘겨주고 가야 하는 것을 생각하면 온갖 수고를 하고 애쓴 보람이 어디 있는가 하며 그러한 수고가 다 헛된 일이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은 그렇게까지 수고한 자신에게 실망하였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모든 것을 쏟아부어 수고했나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에는 많은 수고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에서부터 말입니다. 솔로몬은 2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그는 인간의 한계를 실감하며 사람이 먹고 마시며 자기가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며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많은 것을 이루며 많은 것을 누린다고 해서 사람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음을 알고 주시는 기쁨에 감사하며 사는 것이 행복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자신이 쌓아놓은 노력, 힘을 다한 수고가 헛되다고 하는 것은 그가 이루고자 하는 일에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렇게 세상사에 많은 시간을 들이고 많은 수고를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허무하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수고에 비해 과분하게 필요를 채워주시기도 합니다. 또 어떤 때는 필요가 채워지지는 않지만 그 상황 속에서 평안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기쁨을 주시는 방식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삶을 위해 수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깐 허락하신 곳입니다. 지금은 100세 시대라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이 좀 더 길어졌지만 그것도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삶에 비해서는 잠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삶을 꼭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삶에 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죽음 앞에서 허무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바삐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늘 마음이 분주합니다. 혹시 다른 날들의 수고에 지쳐서 마음이 분주한 주일을 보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전도서를 통한 솔로몬의 고백들은 우리가 마음 깊이 새겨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각자의 수고 속에서 하나님을 힘입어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외롭고 지친 나의 길에 주님 찾아오사 내 맘 만져주시네. 주님께 무거운 모든 짐 맡기라 하시네. 한없이 연약한 내 삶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온전히 세워주시네. 나를 쉬게 하는 오직 한 분, 주님만을 바라네. 나의 주만 바라네. 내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의 뜻대로 되기 원하네. 주님만을 바라네. 한없이 연약한 내 삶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온전히 세워주시네. 나를 쉬게 하는 오직 한 분, 주님만을 바라네. 나의 주만 바라네. 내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의 뜻대로 되기 원하네. 주님만을 바라네. 내 생각으로 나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라. 주님만을 바라네. 나의 주만 바라네. 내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네. 나의 주만 바라네. 앞서가신 그분을, 주님만을 바라네. 나의 주만 바라네. 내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네. 나의 주만 바라네. 앞서가신 그분을, 주님만을 바라네. 나의 주만 바라네. 앞서가신 그분을.